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 조선업이 중국 폐렴 반사 이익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조선업의 악재를 먼저 말씀드리면 중국 우한 폐렴 장기화로 인한 납기지연 및 신뢰성 하락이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 따라서 건조 지연의 가능성이 발생될 수 있으며, 중국 명절인 춘제와 겹쳐서 우한 폐렴 감염 공포로 인해 조편장 복귀가 지연되고 있는 현상입니다. 아울러 후동조선이 건조한 LNG 운반선의 폐선 조치가 2년 전에 있었죠. LNG 운반선의 납기 미준수가 2019년에 또 발생이 됐습니다. 이러한 중국 조선업의 악재가 중국 폐렴의 발생으로 인해서 더 지금 악화되는 것으로 지금 판단되고 있습니다. 한국 조선업은 중국 우한 폐렴 장기화로 인한 납기 지연으로 인한 한국의 조선사들의 반사 이익이 아마 가능할 것으로도 판단되고 있습니다. IMO 친환경 규제로 인한 스크래버 내지는 LNG, LPG 연료 추진 선박 발주가 2020년에 또 증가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2020년 상반기에 발주 예정인 LNG 운반선은 카타르의 LNG 운반선 80척에서 100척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잠비크의 LNG 운반선도 상반기에는 발주 예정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9년 수주 실적 및 2020년 수주 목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욕적인 2020년 수주 목표입니다. 한국 빅3는 2019년 선박 수주 실적보다 많은 수주 실적을 달성 가능하다고 판단해서 수주 목표를 세웠습니다. 현대중공업은 2019년 대비 22%가 증가한 수주 목표를 세웠으며, 삼성중공업은 18% 증가, 대우조선해양은 4.7%가 증가한 2020년 수주 목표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2019년에 실적이 130억 불이었습니다. 2020년 수주 목표는 159억 불로 22%가 2019년 대비 증가된 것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삼성중공업 또한 2019년에 실적은 71억 불이었습니다. 2020년 수주 목표는 84억 불로 2019년 대비 18%가 증가한 금액입니다. 대우조선해양도 지난해 68억 8천만 불의 수주 실적을 이뤄냈습니다. 2020년 수주 목표는 이것보다 4.7% 증가한 72억 1천만 불로 수주 목표가 정해져 올해 무난히 한국의 조선 빅3가 새롭게 의욕적으로 목표를 세운 2020년의 수주 달성 목표를 무난히 달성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